할렐루야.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오백 장, 주 음성 외에는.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통일 찬송가는 오백 장, 주 음성 외에는 찬양 올려드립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씩 말씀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삼 절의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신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탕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인 시편 백팔 편의 말씀은 표제어가 붙어 있는 것처럼 다윗의 찬송시입니다. 그런데 시편 백팔 편은 조금은 특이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과 그리고 시편 육십 편 오 절에서 십이 절의 이 두 시편의 내용을 찬송시로 하나로 묶어서 구성된 내용이 시편 백팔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과 육십 편은 다윗이 살아생전에 직접 지어서 하나님을 찬송한 찬송의 시편이라면 오늘 본문인 시편 백팔 편의 말씀은 다윗의 사후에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편으로 기록을 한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들은 다윗이 고백한 그 믿음의 고백을 계승하여서 찬송의 고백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서 다윗이 고백한 믿음의 고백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확정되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백은 편안한 왕궁 생활을 할 때 그렇게 고백한 것은 아닙니다. 시편 오십칠 편의 표제어를 살펴보면 다윗이 사울의 창과 칼을 피하여서 동굴에 있을 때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가운데 있을 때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사울의 창과 칼날을 피하여서 동굴에 숨어 있을 때 큰 소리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추측건대 다윗은 작은 소리로 읊조리면서 이 고백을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자신의 처해 있는 이 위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먼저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마음이 확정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울과 그의 군대가 추격하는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마음을 확정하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신의 처한 상황과 어려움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크신 분이라는 믿음의 사실을 지금 믿음으로 인정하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위기와 고통의 순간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하나님께 마음을 확정할 수 있었던 그 또 하나의 이유를 우리는 본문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데요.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늘보다 높으신 주님의 인자하심과 궁창에까지 이르는 주님의 진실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다윗은 마음을 확정하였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은 지금 땅에 속하여 있고 지금 자신의 겪는 모든 일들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지만 이러한 모든 한계를 뛰어넘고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하늘의 하느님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과 문제들에 함몰되지 아니하고 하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높으심을 믿음으로 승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지금 땅의 수준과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방법과 도움을 받겠다는 믿음의 확정함입니다. 그러하기에 다윗은 지금 비록 사울의 칼날을 피하는 비참하고 억울하며 동굴에 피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지만 이러한 상황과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한탄함이 없고 하나님을 향한 원망함이 없이 오히려 그 가운데서도 하늘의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처해 있는 형편과 상황에 초점이 맞추어져 판단하고 해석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믿음은 나의 형편과 나의 처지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시선의 방향을 바꾸어서 해석하고 뚫고 이겨내는 힘이 바로 믿음입니다. 다윗은 연이어서 찬양을 이어가는데요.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십삼 절의 찬송의 고백은 사무엘하 팔 장과 역대상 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는 에돔과의 큰 전쟁에서 에돔 군사 만 이천 명을 물리친 전쟁의 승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십삼 절의 시편의 고백은 다윗이 전쟁에 임하기 전에 백성들에게 가르쳤던 일종의 기도 훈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쟁에 임하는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교육적인 기대를 가지고 노래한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수많은 전쟁을 치른 용장 중에 용장입니다. 수많은 전쟁의 경험 가운데서 다윗이 영적으로 체득한 것은 바로 전쟁은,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여 있다는 것을 영적으로 체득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전략과 전술을 뛰어나게 갖추고 전쟁에 임한다고 하더라도 그 전쟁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시지 아니한다면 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윗은 깨닫고 있었다는 것이죠. 반대로요, 때로는 아주 불리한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면 그 전쟁에서 승자가 될 수 있음을 다윗은 경험적으로 깨달았습니다. 전쟁에 임하는 자들이 그 전쟁에서 패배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전쟁이나 경쟁에서 이기고 싶어 하지 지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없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모든 전쟁에 임하게 될 때에 예기치 아니한 그 결과가 주어지게 될 때 참으로 혼란스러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육 절에서 십삼 절의 배경을 다시 한번 잠시 설명해 드리면, 다윗의 군대가 북쪽 지역에서 승리를 거두고 전쟁, 전진하고 있을 동안에 남쪽 지역에서 에돔 족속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전쟁의 상황을 봤을 때 북쪽에서는 승리를 거두고 있었지만 남쪽 지역에서 에돔의 예상치 못하는 공격을 받게 되므로 새로운 전쟁에 직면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 참으로 당혹스러운 일일 수도 있지만 다윗은 이 모든 일 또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지금 당장은 받아들이고 용납하기 힘든 시간이라 하더라도 지금 자신들이 겪고 있는 실패와 좌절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다윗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다윗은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회복을 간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패배로 끝이 나고 이 전쟁이 종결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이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만약이지만 자신이 패배하게 하였다면 다시금 승리케 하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믿음을 가진 자와 믿음이 없는 자의 가장 분명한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가 만약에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었다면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또한 믿음을 떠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해 구원과 회복을 호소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자신에게 약속한 그 언약을 성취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고 그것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노래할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다윗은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를 올려드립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인데요. 주께서 사랑하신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더 나아가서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여 있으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전쟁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도 그 고백이 잘 담겨져 있는데요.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심이심이로다. 아멘. 뜻하지 않은 에돔의 침략이 있다고 하더라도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을 들어서 지금 바라보며 적극적으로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한번 조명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원하고 계획하는 대로 일이 잘 풀리고 진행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의도대로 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손을 쓸 수 없을 정도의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봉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 좌절하고 낭망하며 넘어질 것이 아니라 다윗의 고백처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의지하는 그 믿음을 겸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실패가 있고 고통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최종적인 승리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비해 놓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승패는 하나님께 다 달려 있습니다. 때로는 비록 뼈아픈 눈물을 흘리는 순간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한다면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라 최후 승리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전에는 실패와 실수가 없다고 합니다. 실패를 모르시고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아래에 있다면 우리는 모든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때에 최종적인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오늘 이 하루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 안에서 용감하게 강하고 담대하게 행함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넘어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약할 때 강함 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갈 때 최후 승리의 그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이 하루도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